셋, 넷.
월화수목금토일씩.
죽인다. 이쪽 연습 한번 할까요? 셋, 넷.
월화수목금토일씩.
감사합니다. 이렇게 노래 한번 해볼게요. 예상과 반대 내 일상 세션 하루하루 난 남성 스팸 매일에 갇혀 허우적대 계속 꾸벅꾸벅 또 여기요. 우, 우, 자.
월화수목금토일씩.
우, 우, 셋, 넷.
월화수목금토일씩.
셋, 넷, 사인 쉽게 또 할 일을 미뤄 내가 해야겠네.
월화수목금토일씩.
바삐 달리는 시계 쉼표가 필요해 내겐 지치다 지쳐 매일.
월화수목금토일씩.
매일 아침 난 눈도 잘 못 떠 오분만 더 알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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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전에 한 연극 미스터리 한 장도 노래나 하면 날 좀 더 아낄래. 우, 우, 누가 더 큰지 보자. 오른쪽 갈게요. 셋, 넷.
월화수목금토일씩.
이겨주세요.
월화수목금토일씩.
셋, 넷, 사인 또 할 일을 미뤄 내가 해야겠네.
월화수목금토일씩.
바삐 달리는 시계 쉼표가 필요해 내겐 지치다 지쳐 매일.
월화수목금토일씩.
우, 우, 같이 해주세요.
월화수목금토일씩.
우, 우, 셋, 넷.
월화수목금토일씩.
우, 우, 그죠?
월화수목금토일씩.
그래도 점점 무르익고 있죠? 아, 원래 요 조명을 한번 꺼주실 때 제가 물을 먹으러 가거든요. 근데 계속 켜져 있네. 그래서 그냥 대놓고 한번 먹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요 다음 노래가 아마 오늘의 마지막 노래가 될 것 같은데요. 이런 즐거운 무대가 많은 온유 콘서트 놀러오세요. <laughs> 여러분이 함께 하실 수 있는 떼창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여러분과 함께 할 노래도 그런 노래예요. 어떤 노래냐면 만세라는 노래인데요. 이것도 굉장히 시끄... 어? 아시죠? 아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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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고 계세요? 몰라요? 비슷해요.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 안다고 생각하면 돼요. 좋아요. <laughs> 만세 아시는 분? 어떤 노래인지 설명을 좀 드려보고, 아, 이것도 방금 전에 보니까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나눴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 더 크게 소리를 질러주시는 것 같아서 한번 이번에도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노래를 할 거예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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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하면 여러분이 만세! 이 짧은 공간 안에, 두 음절 안에 여러분이 만세까지 들어가기에는 되게 짧네요. 하지만 타이밍 혹시 아, 아시겠어요? 네! 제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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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섯 개예요. 제가 여섯 개 오, 오, 오 하면은 여러분이 만세 해주시면 돼요. 자, 연습 한번 해볼게요. 여기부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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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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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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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만세!
최고예요, 최고. 지금까지 갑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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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이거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요? 여러분, 이렇게 마지막까지 함께 즐겨주시고요. 오늘 썸데이 페스티벌 함께 해주신 많은 아티스트분들 그리고 여러분께 정말 무한한 감사드리면서 언제나 행복하시고 건강하게 빌며 저는 만세로 떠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언제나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만세. 날 향한 말 혼자가 편해 하루 종일 어, 만나면 뭐해 노잼인 티엠아이 종일 떠들겠지. 내 뒤따라오는 허무함 널 두려운 전화 받고 싶지 않아. 가끔 문자만 해도 빨리 난 외톨이가 돼버린 매일 불안해져가는 거리 속 난 헤어나고 싶어. 벗어나야만 하고 싶어. 힘듦이 내 탓을 이미 내 방 밖이었지. 가볼래 이대로 달라져갈 수 있게 해볼래. 뭐라도 새롭게 하나 둘씩 my dreams come true. 이제는 just let me stay. 불안해져가는 거리 속 난 헤어나고 싶었어. 벗어나야만 하고 싶어. 이 feeling 완전했던 dreaming 눈 떴을 땐 이미 내 방 밖이었지. 어어어어어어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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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어어어어어 만세!
난 행복해.